인삼의 놀라운 건강 효능. 인삼은 현대 과학을 통해 다양한 약리, 효능이 밝혀진 대표적인 건강식품입니다. 특히 핵심 성분인 진세노사이드 인삼사포닌과 다당체 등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. 인삼의 주요 건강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. 1. 면역력 강화 및 항바이러스 효과. 면역세포 활성화. 인삼은 자연살해세포, NK셀과 대식세포 등 면역세포를 활성화하여 외부 병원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. 감염 예방. 연구에 따르면 인삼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호흡기 감염 발생 위험이 낮고 감염 시 증상, 지속기간이 단축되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. 2. 혈당 조절 및 당뇨 개선. 인슐린 저항성 감소. 인삼은 인슐린의 작용을 돕고 세포의 포도당 흡수를 촉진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합니다. 지표 개선. 당뇨 전 단계 성인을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에서 공복 혈당, 식후 혈당, 당화혈 색소 등 주요 혈당 지표를 유의미하게 감소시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 3. 인지 기능 및 뇌 건강 향상. 기억력 개선. 인삼은 뇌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신경전달 물질에 영향을 주어 노인의 학습 및 시각적 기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장기 복용 효과. 5년 이상 꾸준히 인삼을 섭취한 노인 그룹이 비섭취군에 비해 인지기능 장애, 경도인지장애 등 비중이 낮다는 대규모 코호트 분석 결과도 있습니다. 4. 피로 회복 및 항스트레스, 에너지 증진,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육체적 피로를 개선하고 신체적 지구력을 높여줍니다. Adaptogen 특성, 신체가 스트레스에 더 잘 대응할 수 있도록 항상성을 유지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. 5. 기타 효능, 심혈관 건강, 혈관 확장을 돕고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. 항암작용, 암세포의 증식과 전이를 억제하며 항암 치료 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완화하는 보조적 효과가 보고되었습니다. 주의사항, 인삼은 안전한 편이나 심장박동에 영향을 주는 약물과 병용 시 부정맥에 위험이 있으며 임산부나 수유부는 복용을 피해야만 합니다. 또한 신경과민이나 흥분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